자, 어디 한번 Riding Duel Acceleration 간다!
날 이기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나의 턴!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세트 turn end!
자, 내 차례다. Draw. 몬스터를 카드를 카드를 차례를 마치지.
나의 턴!
자, 공격해라.
Draw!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배틀! 문답 무용! 공격이다! 가라 turn end!
가차없이 간다. Draw. 킹은 몬스터를 차례를 마치지.
간다!
자, 공격해라.
나의 턴! Draw! 나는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배틀! 자! 몬스터를 공격!
어리석은 녀석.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Draw. 킹은 몬스터를 덮어두게 차례를 마치지.
간다!
자, 공격해라.
나의 턴! Draw! Battle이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 Turn end!
자, 내 차례다. Draw. 킹은 몬스터를 덮어놓지. 차례를 마치지.
간다!
자, 공격해라.
나의 턴! Draw! Battle! 자! 공격이다! 사라져라! 난 이걸로 turn end다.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Draw. 킹은 몬스터를 덮어놓지. 차례를 마치지.
나의 턴!
자, 공격해라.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
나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 해석 장착 마법 발동! 배틀이다! 자! 장착 마법 발동!
우와! 이 정도로.
Turn end!
자, 내 차례다. Draw. 킹은 몬스터를 덮어두게 차례를 마치지.
나의 턴!
자, 공격해라.
Draw! 배틀! 각오는 돼. 장착 마법 발동!
대단한.
Duel로. 난 내 실력을 시험해.
날 이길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Riding Duel Acceleration! 간다! 나, 난 이걸로 turn end다.
자, 내 차례다. Draw.
자,
와라. 미드 미드피스 골렘 공격. 차례를 마치지.
간다!
자, 공격해라.
나의 턴! Draw! 나는 몬스터를 일패트! 갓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음, 자, 내 차례다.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킹은 기회를 놓치. 나와라. 아이스 드래곤. 튜너 몬스터. 다크 블랙 레드 울프의 족 나와라. 레드 울. 절대 강자의 상징. 지금 나의 본신 배틀이다. 레드 데몬 드래곤의 공격. 레드 울프 공격. 레드 데몬 드래곤을 마치겠다.
이런 상황은 이미 예상했었어. Draw! 과연
킹은 한.
난 내 방식으로 널 이길 거야.
나와 팬텀 듀얼!
Duel!
간다! 팬텀 나이츠 더스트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카드 turn end.
나의 턴! Draw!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둔다. 배틀! 문답 무용! 몬스터를 공격이다!
아직이다.
난 이걸로 turn end다.
간다! 나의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
더스티 로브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함정 발동! 나는 몬스터 스탠드 그리브의 팬텀 나이츠 스탠드 그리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우둔한 힘에 등장하라! 랭크 오버레이 유닛을 사용하여 배틀이다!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의 공격!
당연히 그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
반격!
Reverse 카드 오픈!
Turn end.
끝장을 내주겠어. 나의 턴 draw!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 배틀! 각오는 됐겠지? 몬스터로 공격이다!
설마 내 전력이 통하지 않을 줄이야.
Duel로 모든 사람에게 웃음을이라. 지금이라면 좀 알겠어. 넌 절대 이길 수 없어.
날 이길 수 있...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Riding Duel Acceleration!
자, 와라. 미드피 카드를 차례를 마치.
간다!
자, 공격해라.
나의 턴! Draw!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둔다. 나는 몬스터를 일반 배틀! 문답 무용!
이 녀석의 수법을 간파했다.
몬스터로 공격!
엎어둔 카드를 열.
간다! 몬스터로 Direct attack!
뭐 이 정도냐?
Turn end!
가차 없이 간다. Draw. 킹은 나와라. 빅피스 골렘.
아니하군. Reverse 나의 턴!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Draw! 카드를 덮어둔다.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없애버리겠어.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이다! 간다! 몬스터를 direct attack!
이 녀석. 자, 이 정도로.
내가 유리한 것 같은데?
Draw.
Turn end!
킹은 와라. 멀피스 골렘.
소용없어! Reverse 카드 끝장을 내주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draw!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배틀이다! 문답 무용! 공격이다! 각오는 됐겠지? 몬스터를 direct
우와! 대단하다.
올바른 전략이 없으면 승리할 수 없어.
실력이 꽤 좋은 duel! 간다! 나의 턴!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카드를 세트! 난 이걸로 turn end다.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나는 reverse 카드다! 카운터 함정 발동! 아무래도 내가 잘못 생각한 모양이군. Draw! Battle! 이걸로 끝내주겠어. 몬스터를 direct 운에 맡기는 duel은 놀이나 마찬가지야.